안녕하세요. 정치, 한류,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정말 치명적인 클래스 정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해외 토론 게시판에 해외 유명 게임 속 한복 등장을 알리는 게시글이 올라왔는데 많은 해외 네티즌들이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어서 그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시나브로 한류 열풍이 불면서 우리의 고유 의상 한복이 많이 뜨고 있습니다. 급기야 한복이 인기를 얻으니 중국에서는 한복이 자신들의 옷이라 주장까지 하고 나서고 있습니다. 인간이란 참 간사합니다. 전혀 생각도 하지 않았다가 자신들이 언제부터 전통 의상을 소중히 여겼다고, 그들은 스스로 과거 문화대혁명을 통해서 과거 낡은 관습이라며 과거의 문화를 모두 부정하고 전통을 다 말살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놓고 갑자기 자신들이 전통을 엄청나게 중시한 사이인 것처럼 한국이 좋은 것은 모두 자기 것이라고 우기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이 문화 대혁명을 통해 얻은 것은 문화의 단절입니다. 결국 자신들의 문화를 더 계승하고 발전시키지 못했으니 그 문화는 퇴보한 것이고, 한국은 반대로 계속해서 문화를 계승하고 발전시켜 왔으니 한국의 문화가 더 우수해 보이고 가지고 싶고 추앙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자기 것도 아닌 것을 자기 것이라고 말하는 것은 도둑심보입니다. 물론 중국의 소수민족 중 조선족이 있지만 그 조선족의 뿌리가 중국이었다면 조선족이 아니라 한족이라고 말해야 논리가 맞겠죠. 그들의 논리라면 그들의 고유 의상은 인민복이 맞습니다. 결과적으로 조선족의 뿌리가 한국이기 때문에 그 문화 또한 한국의 문화가 맞다는 것이 논리적으로 타당합니다. 중국의 논리는 우리가 오십 년 동안 청바지를 입고 있으니 앞으로 청바지도 우리 문화다라고 말하는 어리석은 생각이란 것입니다. 각스라고 오늘의 주제는 세계에서 엄청나게 오래 인기를 지속해온 게임 심즈 시리즈 최신 버전 심즈포에서 몇 달 전 한복이 등장했다는 소식을 전했는데 그 반응이 뜨겁습니다. 일단 보시겠습니다. 새로운 소식입니다. 심즈에서 한국 문화는 좀처럼 인정받지 못하고 있었는데 한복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이걸 보니 정말 흥분됩니다. 이 게시글에 달린 해외 네티즌 반응입니다. 나에겐 한국인 남편과 두 아이가 있고 그들의 문화를 중심으로 세상이 돌아갈 때마다 엄청나게 흥분된다.
나도 그래. 우리 아이들도 엄청 좋아할 것 같네. 특별한 소식이 추가되었다 해서 여기 레딧에 들어와 봤어. 내가 수년간 심즈포에서 원하던 게 드디어 나왔구나. 정말 기대된다. 나도 마찬가지야. 내 남편은 심즈를 하지 않지만 내 남편 심에 꼭 한복을 입힐 거야. 너무 귀엽다. 여자 한복 상의 길이도 진짜 마음에 들어. 그치, 나중에 어린이 한복, 유아용 한복도 나왔으면 좋겠어. 저런 여자 머리 모양 남성 모자는 조선시대 미혼의 젊은이들이나 어린이들, 십 대들이 했던 스타일이야. 내년엔 가채나 쪽, 상투, 갓, 비녀 같은 좀 더 성인 스타일의 헤어나 액세서리도 좀 더 추가됐으면 좋겠다. 나는 요즘 심즈를 하면서 한국 드라마 캐릭터를 많이 만들고 있었는데 어떻게 알았지? 갓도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 난 한복이 정말 좋아. 새로운 헤어스타일도 예뻐. 그래, 헤어는 아직 못 봤어. 한국 문화는 다른 것에 가려지는 경우가 많아. 특히 디즈니, 아시아 부서가 너무 부족한 것 같아. 한국 문화를 바탕으로 한 디즈니 영화가 나와서 우리 아이들이 공감하고 소속감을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어. 한국 드라마들도 정말 재밌잖아. 아, 심지어 인천 키트도 패션이 정말 좋더라. 내가 한국 사람과 결혼해서 편파적일 수도 있지만 한국 문화 정말 좋아. 심즈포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한국 콘텐츠들을 많이 가져왔으면 좋겠어. 게임 안에 한국 음식은 하나도 없는 것 같아. 너만큼 개인적인 사정은 아니지만 나도 한국에 아주 관심이 많아서 느리지만 천천히 소리내서 한글을 읽고 자유시간에도 한국어를 배우고 있어. 그래서 이런 새로운 심즈 콘텐츠가 나와서 너무 좋아. 그리고 내 말처럼 디즈니도 너희 아이들을 위한 영화들을 만들었으면 좋겠다. 나도 어릴 때 나처럼 책벌레에게 갈색 머리를 한 디즈니 공주를 보고 정말 행복했던 기억이 나거든. 난 한글 배운 지 이 년 정도 됐는데 요즘은 게으름을 피우고 있어. 나는 한국어를 배우고 싶고 우리 아이들도 한글을 배우게 된다면 정말 멋질 것 같아. 이개 국어를 한다는 것이 얼마나 큰 도움이 될지. 나도 한국인과 결혼했는데 심즈포 영어, 한국어 버전 둘 다 샀어. 한국어로 플레이하면 어휘 배우는데 정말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 베이스 게임에서도 한복을 찾을 수 있는 거야? 그래, 이거 심즈 배송이고 무료야. Oh my god, 너무 좋아. 나도 아시안 세이브가 있지만 몇 개는 매일 입기엔 너무 격식 차리는 것 같아서 아쉬웠는데 이건 정말 완벽해.
아동용 유아용 한복은 아직 못 봤어. 우리 딸 돌잔치 때처럼 딸심한테도 한복 입혀서 생일 파티를 하고 싶어. 우리 딸이 입었던 건 슬프게도 남아용이었거든. 그래도 귀엽긴 했지만. 난 K-POP K드라마 팬이어서 내 심들한테 입혀보고 싶은 전통적, 현대적인 한국 옷들이 많아. 아, 새로운 업데이트가 이거였구나. 비축제에서 입기 좋은 의상들이야. 인천팩도 있었지만 그건 그렇다 치고 심즈에서 한복을 보게 되다니 정말 신난다. 드디어 때가 됐다고. 인천팩은 한국 스트리트 스타일에 중점을 둔 거였어. 그래서 특별히 한국 문화와 관련된 것은 포함되지 않았지. 이런 모습들이 변화를 가져오는 거지. 정말 보기 좋다. 심즈하면서 아직까지 못 봤는데 대박이다. 몇 년 동안 기다렸던 거야. 드디어 게임에 나오다니 정말 기뻐. 때가 됐다고 생각해. 이제 베이스 게임에 전통 의상들이 점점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 심즈에선 한국 문화가 인정을 거의 못 받았던 것 같아. 한국 문화도 다른 문화들처럼 게임에 좀 더 많이 반영됐으면 좋겠어. 인천 키트는 한국의 전통적인 옷 스타일이 아니라 실망스러웠는데 이건 무료로 나눠준다니 기쁘네. 멋지다. 우리 멍청한 미국인들은 어떤 문화가 일본에서 온 건지 중국에서 온 건지 한국에서 온 건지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다른 부유한 나라에서 온 건지 구분할 줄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걸 따로 알려주는 필터가 있었으면 좋겠어. 한국 문화가 좀처럼 인정받지 못한다고? 인천 키트 무료 의상 빼면 심즈에 한국을 나타내는 게 뭐가 있는데 심지어 게임에 한국 음식도 전혀 안 나온다고. 한복 예쁘다. 근데 심즈투에도 한복이 있었던 것 같아. 이천사 년이었나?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K-POP 스타들이 퓨전이지만 한복을 개량해서 공연하는 모습이 세계에 더 한복을 알리고 이젠 해외 유명 게임까지 한복이 등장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만큼 우리의 문화는 세계적으로 존중받고 있으며 앞으로 더 많이 알려지게 될 것입니다. 아무리 중국이 동북공정, 문화공정을 해온다고 해도 세계가 우리 것이라고 인정한다면 우리 것이 됩니다. 예전 일본이 김치를 혐오식품으로 멸시하다 지금은 일본의 김치 공장이 많이 있습니다. 또 일본 대형 식품점에 가면 김치 코너가 따로 있을 정도입니다. 한동안 일본이 김치를 기무치란 이름으로 자기들 것으로 하려고 부단히 노력했지만 세계적으로 김치의 열풍이 불면서 그 말이 쏙 들어갔습니다. 이유는 이젠 김치가 일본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문화는 아무리 탐나고 가지고 싶어도 뿌리가 없으면 허울뿐인 코스프레일 뿐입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꼭 부탁드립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